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백십오 편 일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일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백십오 편에는 인생을 살아갈 때 사람이 마땅히 가져야 할 태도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생각해 본다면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가며 가져야 할 삶의 자세, 신앙인으로서 가져야 할 삶의 태도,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리고 삶을 지내며 우리에게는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박수를 쳐주고 환호를 보낼 때도 있습니다. 대단한 일을 했다고, 당신이니까 이런 일들 할 수 있다고 영광을 돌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백십오 편 일 절 시편 기자의 이 말씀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렇습니다. 혹 우리 삶에 아주 작은 것이라도 박수받고 영광 받을 만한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시편 백십오 편 일 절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영광을 돌리지 마옵소서. 이 겸손함이 오늘 말씀을 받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겸손함은 하나님을 향한 시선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다음 구절 보겠습니다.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영광받기 합당하신, 인자하고 진실하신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떤 사람이든 어떤 상황이든 우리에게 영광 돌리려 할 때 나는 악한 죄인이고 부족한 사람임을 자각하며 모든 영광 주님께만 올려드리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을 만한 일이 우리 삶에 있다면, 박수 받을 만한 일이 있다면 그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영광은 주님만 받아 주십시오. 우리 삶의 모든 일들을 통해 우리 마음의 중심까지 주님께만 영광 돌리고 오직 주님께만 박수 올려드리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